충성 아모띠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모띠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셋이서 밥을, 오이고 페라리다. 야, 어이구야.
야, 조심해라. 저거 부딪히면 큰일 난대.
지금 저희가 어디를 가냐면 운동을 했거든요. 운동을 하고 밥 먹으러 가는데 대구에서 유명한 태국 음식점, 제가 먹어본 똠양꿍 중에서 제일 맛있습니다. 제가 똠양꿍을 처음 시작한 곳 바로 그곳. 어떤데 똠양꿍? 니 먹어봤잖아.
저의 기억으로는 빨래비누 맛 나.
얘가 그때도 같이 제가 처음 데리고 왔는데 그때 먹을 때 뭐랬냐면 빨래비누 맛 난다고 도중에 먹다가 얘는 안 먹었어요. 뭐 상민이 먹어봤지 똠양꿍?
맛있지?
니 서울에서 2년 살았잖아.
맛있지, 그래.
어떤데? 그다가 있는 대구 중구에 있는 하이타이라는 태국 음식점에 갑니다. 가서 똠양꿍을 하나 시키고 그 다음 팟타이도 맛있거든요.
빠따이.
팟타이도 하나 시키고 Let's go! 대구 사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십시오. 맛있어요.
타이타이.
뭐 외국인들이 뽑은 대구 맛집 중에 하나래.
들이?
외국인들이 대구에 와가지고 맛있는 음식점을 찾으라 했는데 한국 음식점이 아니고 그것도 태국 음식점을 잘못했구만.
됐구만.
근데 그만큼 더 맛있다는 말 아니겠나, 그죠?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 You keep telling me that it's all okay, but I know, yeah, your silence speaks so loud. Your silence speaks so loud. And I hear you calling out, yeah.
저기가 저희 주차장이거든요. 공영 주차장에 주차해서 길 건너서 이렇게 쭉 오다가 보면 아, 간판이 바뀌었다. 바로 하이타이. 그거 맛있다.
이거 맛있죠?
쏨땀 하나, 모닝글로리 하나, 팟타이 하나, 아니다, 팟타이나 이거 하나, 이거 둘 중에 하나, 똠양꿍 하나.
이건 뭐야? 이거 지어졌는데?
원산지.
어.
헤이.
싸.
야, 근데 좀 많이 바뀌었다. 어째 이쁘게.
지금 도착을 했는데 break time입니다. 역시 맛집이니까 break time이 있네. 3시부터 5시까지 break time이래요. 그래서 다닐 순 없으니까 차에 가 있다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공영주차장 여기 입구 있거든요. 여기 길 바로 건너편에 여기 있습니다. 사기 텐텐.
텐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뭐 사러 왔어?
텐텐. 텐텐 맛있거든. 텐텐 좋아하나?
좋아하지.
니 좋아하나?
맛있지.
맛있지. 한 번씩 생각날 때 있단 말이야.
근데 왜 이름이 텐텐인가?
텐텐 있어요? 텐텐 주세요. 이거.
애기라 가지고 텐텐이 먹어야 돼.
신분증 필요한가 이거?
조금 부끄럽네 근데. 오, 맞지?
큰 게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조금 부끄럽지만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샀습니다. 쏘리네. 이 텐텐이 어릴 때 이거 먹고 싶은 만큼 막 못 먹었단 말이야. 맞지? 니 이거 많이 먹은 적 있나?
아니?
이거 잘 못 먹었. 어릴 때 사실 무슨 돈을 이걸 사 먹겠노? 이거는 그때 이제 못 먹었던 거를 지금 어른 돼서 저 이거 저번에 이거 한 4개 사서 제가 다 먹은 적 있거든요. 이거 딱 그 냄새 알지? 아. 성장 발육의 텐텐. 이거 근성장도 일어난단 말이지. 야, 이 휴대폰. 맛있나?
텐텐.
이 맛이지.
대하게 맞춰지기네.
아, 근데 이거는 많이 먹으면 본 사람 모른다.
궁핍에서 나온 맛있음. 뭐라지?
그래, 스테이크를 맨날 먹으면 맛없는 것처럼.
그래. 스테이크 맨날 먹으면 맛있던데. 맨날 안 먹어봐서 모르지. <laughs> 돈 벌어가 뭐 하겠노, 그죠? 돈 벌어가 텐텐 사 먹고 하는 기지. 야, 밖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람 없는 곳으로 도망왔습니다.
We're talking about nothing. Then you said something under your breath. I can't take it. I know what you're thinking. I wish I could fix this, yeah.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아, 너무 춥다. 너무 춥습니다. 지금 원래 좀 맛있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원래 좀 떨고 먹어야 맛있지.
고생을 하고 먹어야 된다. 한 10분만 더 기다리면 5시거든요. Holy shit. 들었다.
이제.
오늘 첫 끼. 오늘 지금 현재 시간 5시, 오후 5시인데 첫 끼.
아, 첫 끼.
첫 끼야.
첫 끼.
아침 안 먹었나? 첫 끼. 오늘 다 부순다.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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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들어가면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쏨땀 시키고, 모닝 글로리 시키고, 푸팟퐁 커리 시키고, 이거 시키고, 똠양꿍 시키고, 바질 돼지고기 덮밥 시켰어요. 6개는 뭐야? 네.
네. 와.
잠시만.
공주다. 안 가지 않았나?
미쳤냐. 아. 바로 고수로 먼저 가네. 여기로 가.
아, 맛있다.
이것도 맛있네. 게 있잖아, 게. 게를 껍질째 튀긴 거야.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이거 되게 많이 줬네.
별맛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
맛있지? 다 어디 갔노 이거? 야,
어땠는데?
하얗게 불태웠다 지금.
<laughs> 그 증거. <laughs> 불태운 증거.
아, 진짜 맛있다. 약간 나는 제일 맛있었고, 그다음에 이것도 맛있었어.
제일 베스트가 뭐였는데? 그 다음.
2번, 3번. 아, 근데 다 맛있었다. 맛없는 게 없었다, 맞지?
인정.
나는 아니, 태국은 안 가봤어. 태국은 안 가봤는데 인정합니다. 대구의 태국. 온나? 어땠니?
어,
아, 야, 근데 개 맛있다.
맞지?
나도 모닝 글로리?
응.
그것도 엄청 맛있더라.
맞지?
국물까지 싹싹 먹었어.
국물에 밥 말아 먹은 거 처음 봤다. <laughs> 거의 그 파스타집 가서 공기밥 달라는 느낌 아니었나?
아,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래, 일단 나는 똠양꿍이 제일 맛있었다. 니는?
나는 그 약간 검정색 그
니는?
나는 그 노란색 그 게맛살 그거.
니가 뿌빠봉 거리고 니가 팟타이인가 뭐 여튼 그거였어.
내가
양은 근데 조금 적긴 하더라. 쏨땀이랑 그 모닝글로리 그게 조금 양이 적던데 그래도 맛있었으니까 저는 대만족합니다.
만족.
그리고 그거 고수 빼달라 고수 싫어하는 사람 고수 빼달라고 말해야 돼요.
저는 좋아해서 넣어 먹었습니다.
빼달라 안 하면 고수 넣어줍니다.
자, 이상 아모띠의 맛집 소개였습니다. Let's go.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빨리 집에 가자. 집에 가서 쉽시다.
You're calling me at the same time.
충성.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